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게 뭐였냐면 이제 확률의 뜻과 정의를 이제 배웠죠. 기본적으로 확률의 뜻과 정의를 배우면서 이제 확률에는 우리가 뭐뭐가 있다고? 수학적 확률 있다고 배웠고, 그치? 이걸 이게 메인이지. 우리가 주로 이제 하는 배우는 거죠. 그다음에 통계적 확률도 이제 참고적으로 배웠어요. 통계적 확률도 배웠고, 그다음에 이제 확률에 직접 이제 계산으로 들어갔을 때 우리가 뭐 계산하는 거? 이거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 계산하는 방법 있잖아. 이거 배웠잖아요. 이거 어, 피에이 뭐 길지 않으니까 잠깐 써보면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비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요게 뭐지? 확률의
덧셈.
어, 덧셈 정리였고, 그 다음에 이거 배우면서 우리가 배반 사건에 대한 개념도 같이 배웠거든요. 배반 사건. 배반 사건이 혹시 뭐였는지 기억나? 여러분들? 배반 사건.
교집합.
음, 배반 사건 이제 A 사건과 B 사건을 우리가 집합으로 표현했을 때, 그지? 두 집합 사이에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인 거야?
영.
영인 거예요, 확률이. 그죠? 그게 배반 사건이라 그랬고, 그때는 그냥 이걸 덧셈 정리를 쓸 때도 이거 무시하고 그냥 더하기만 하면 계산이 끝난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음, 할 거는 뭐냐면, 오늘 어디까지 할 거냐면 저기 그럼 요게 무슨 확률이야? 전 시간에 배운 게 이거잖아. 그지? 이거 계산하는 방법을 우리가 덧셈 정리라고 얘기했는데, 요게 무슨 확률이야? 이거 무슨 의미야? <clears throat>
그
A 또는
A, A, B가 사건이라고 생각하면은
같은. 그리고
그리고니까 A와 B가 동시에, 그죠?
같이 일어나는.
어, A와 B가 모두 일어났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 상황이에요. 뭐 주사위 던지는 걸로 얘기하면 어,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A, 그지? 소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B라고 해볼게. 그럼 이가 나왔어. 주사를 던져도 이가 나왔어. 이가 나왔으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지?
짱.
A가 일어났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B가 일어났다, 동시에 일어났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A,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계산하는, 일어날 확률이란 뜻이고, 이걸 계산하는 방법이 바로 곱셈 정리인데, 그죠? 이거를 이제 가기 전에 우리가 필수로 알아야 할 게 뭐냐면 어, 조건부 확률이라는 거를 먼저 배우고 일로 넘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곱셈 정리를 우리가 유도하는 데 있어서 조건부 확률이라는 개념 자체가 필요하기도 하고, 조건부 확률이 실제로 우리가 뭔가 확률을 계산할 때도 실제 많이 쓰이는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배우고 넘어갈 건데, 조건부 확률부터 계속 할 거야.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조건부 확률이라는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음, 사건 B가 일어났을 때 음, 사건 A가 일어날 또는 일어났을이라고 표현해도 뭐 상황에 따라서는 맞아요. 확률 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냥 요런 요런 시행을 했을 때, 그지? 시행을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 확률이 얼마냐, 이게 이렇게 이런 것만 계산했잖아, 그지? 근데 이제는 뭐냐면 이런 이런 시행을 했더니 요런 일이 발생했다라고 우리한테, 그지? 사전 정보를 주는 거야. 이런 조건이 주어지는 거지, 말하자면. 이런 일이 발생했다라고 우리한테 알려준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미 발생한 상태에서, 그죠? 음, 발생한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이런 이런 사건이 발생할 확률이 어떻게 되느냐, 이걸 계산하는 거예요. 이해되니? 네, 그러니까 뭐냐 하면 이런 거지. 자, 내가 물어볼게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개념 그대로 이해하면 되게 쉬워. 뭐냐 하면 이런 거야. 주사를 던졌는데, 주사를 던졌는데, 여러분 주사를 던져가지고 우리가 소수가 나올 확률이 얼마죠? 주사를 던져 소수가 나올 확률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그죠? 이분의 일. 자, 자, 잘 생각해봐. 그럼 비교해봐. 주사를 던졌는데 짝수가 나왔어. 뭐가 나왔다고 얘기 안 했어요. 짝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랬을 때 그런 상황에 짝수가 나온 상황에서, 그러니까 내가 이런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돼. 내가 나 혼자 여기서 이렇게 가려놓고서 주사를 던진 거야, 혼자서. 나만 볼 수 있게. 여러분들한테 야, 짝수 나왔다 이렇게 얘기 알려줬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제 질문을 하는 거지. 그러면 저기 소수가 나왔을 확률은 얼마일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얘들아, 짝수가 나왔다. 그죠? 그럼 얘가 이제 소수일 확률은 얼마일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몇이에요?
삼분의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
왜냐하면 짝수가 나왔다라는 말은 이, 사, 육 중에 하나 나왔다는 얘기 아니야?
네.
그지? 당연히 여러분들이 일, 삼, 오는 뭐야? 당연히 머릿속에서 제거하고 생각하는 거지. 내가 짝수가 나왔다고 했는데 나는 거짓말하지 않아. 어, 이, 사, 육 중에 하나 나온 거야. 그럼 여러분 당연히 아, 이, 사, 육 중에 뭔가가 나왔겠나라고 생각한 거잖아. 그러면 소수? 그럼 이밖에 없으니까 삼분의 일이라고 대답한 거 아니에요? 그거예요. 그게 이 내용의 전부예요. 내용의 전부. 그래서 무슨 얘기냐? 이런 거잖아. 방금 얘기를 우리가 집합으로 표현해보면 이런 거예요. 이제 표본 공간이 있어. 그지? 어. 소수가 나오는 사건 A라고 하고 이제 짝수가 나오는 사건 B라고 해볼게. 그러면 짝수는 이제 이, 사, 육인데 여기 이가 겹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 삼, 오가 추가로 있고 일은 이 밖에 있겠지, 이렇게. 그지? 그러면 내가 뭐라고 한 거야, 지금?
사건 B가 일어났을 때라 그랬잖아. 그지? B가 일어났어 라고 알려준 거야. 그럼 여러분 당연히 전체 경우의 수가 어디로 좁혀지는 거야?
B
여기로 좁혀지는 거야, 여기로. 그렇지 않니? 이게 일어났으니까. 그죠? 그래서 뭐예요? 여러분들이 계산한 거는 엔비분의 뭐야? 근데 내가 뭐라 그랬지? 소수가 나올 확률이라고 했으니까 소수가 나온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짝수가 아닌 소수는 생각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니?
네.
짝수인 소수만 생각해야죠, 당연히. 그러니까 뭐야? 여러분들 요것만 생각한 거야. 그렇지 않아? 그래서 삼분의 일이라고 대답한 거 아니야. 그지? 다 삼분의 일이라고 그랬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 A와 B에, 그러니까 B에 속하면서 A에 속하는 원소 있죠. 이렇게. 이걸 여러분 생각한 거예요. 이 개수가 몇 개인지. 그래서 그지? 이 상황에서 결론이 삼분의 일이라고 나온 거야. 이게 바로 무엇이다? 이 확률을 계산하는 방법이야. 이거는 어떻게 쓴다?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이미 일어난 사건을 여기다 뒤에다가 써줘요. 이미 일어난 사건을. 이미 발생했다라고 우리가 가정하는 사건이 뒤에 오고 이렇게 계산하는데 이걸 이제 좀 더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덧셈 정리도 이렇게 다 확률로 계산을 우리가 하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뭐 통일성을 위해서 분모 분자를 이제 엔에스는 뭔지 알죠, 여러분들? 그 표본 공간 전체 경우의 수로 나눠주면 나눠주면은 뭐 같은 값으로 나누는 거니까 값은 변하지 않죠. 값은 변하지 않죠. 그래서 뭐예요? 이게 뭐야?
P
피비? 예, 피비. 네.
A 교집합 B.
A 교집합 B. B, A, 이거. 그죠? 이렇게 계산한다. 이게 뭐라고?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조건부 확률이에요. 이렇게 계산해요. 피비분의 피에이교비로 계산한다. 그럼 당연히 뭐 말할 필요도 없지만 확인차 <clears throat> 이거는 <clears throat> 어떻게 계산할까? P 뭐
A
A
A분의 P 어, A 교 B 교 A, A 교 같은 거니까 어차피 이렇게 A 교 B로 계산한다.
A 교
이렇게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어 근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거랑 이거랑 차이 없어요, 여러분들. 아무 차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이 공식에만, 그러니까 이걸 공식화 너무 시켜가지고 공식에만 연연해서 여기다가 뭔가를 다 적용시켜서 풀려고 하면 오히려 계산이 복잡해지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그지? 어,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금 이해한, 그지? 그냥 그냥 상식 차원에서의 이야기 아니에요?
어떤 사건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전체 경우의 수가 그 이 사건의 경우의 수로 좁혀진다는 얘기야. 그죠? 그 중에서 이제 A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를 여기다가 분자에다 올려주면 되는 거거든, 단순하게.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어떤 문제들은 굉장히 간단하게 계산도 필요 없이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들도 많기 때문에 꼭 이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세요. 물론 복잡한 문제들은 이렇게 풀어야지 풀리는 문제들도 있어. 주어진 조건이 어떠냐에 따라서. 근데 또 많은 문제들은 그냥 경우의 수로만 대충 따져봐도 요 개념만 이해하고만 있어도 쉽게 쉽게 풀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여기는. 오케이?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조건 확률, 아, 읽을 때는 그냥 피에이 bar B라고 읽으면 돼요. 집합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바 있잖아. 막대기. A bar B라고 읽어주면 돼. 어, 그래서 이게 조건 확률의 내용이고, 그럼 이제 문제나 한번 풀어보죠. 문제. 자, 설명은 다 했어요. 네. 문제나 한번 보면 <clears throat> 그 <clears throat> 두 사건 A, B에 대해서 피에이가 뭐라 그랬냐면 유형 일 번 십분의 삼, 피비가 오분의 삼, 피에이와 B가 오분의 사일 때 이걸 구하시오. 여기서는 근데 이제 뭐 경우의 수로 뭔가가 주어진 게 아니니까 확률 값들이 주어져 있으니까, 그지? 원래 그 이 조건 확률의 아까 그 계산하는 공식 있죠? 확률로 계산하는 방법으로 접근 써봅시다. 피에이분의 피에이큐브야 에이큐브로 계산하는 거 아니에요? 항상 문제 이렇게 푸는 거잖아. 이렇게 써놓고 써놓고 피에이는 알고 있잖아. 동그라미 쳐주고 얘는 알지 못하죠. 구해야 되는 거죠. 구해야 되는데 얘가 어디에 등장하지? 무슨 정리애가 등장해?
덧셈
덧셈 정리 등장하니까 그거 한번 써봐. 이거 한번 덧셈 정리 이거 계산하는 게 덧셈 정리 아니야? 이게 어떻게 돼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큐비 아닌가 이게? 그쵸?
네.
그래서 이거 계산 좀 해봅시다. 이걸 그러면 저기 피에이큐비를 이렇게 이항해가지고 계산해보면은 얼마가 나오는 거냐? 십분의 일인가?
네.
십분의 일? 십분의 일이 나와요. 십분의 일. 그러면은 얘도 이제 계산했네? 그러면 이제 끝났지? 십분의 삼분의 십분의 일이므로 삼분의 일이 된다. 가 끝이야. 이렇게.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일 다시 일 번 한번 연습. 지금 일 다시 일 번.
<clears throat> 아, 거기에 좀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건가요? 이런 거. 근데 지금 요거는 우리가 그 사건을 하나의 집합에 대응시켜서 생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 집합의 연산 법칙을 그대로 이용하면 돼, 여러분들이. 어? 저거 무슨 법칙 이용하는 거야, 저거?
그거.
어, 그거 이름이 뭐야? 어, 드모르간의 법칙을 이용하면 되죠.
아,
드모르간의 법칙. 어? 정훈아?
네.
했니?
있죠.
했어?
뭐야? 예? 이 지운 거.
아니, 여기 써줘.
네?
P 써줘야지. P 확률이라고. 번은 또 이게 갑자기 저기 피바다가 됐어요, 여기 갑자기. 어? 어? 이 펜 이거밖에 없어?
응.
왜?
좀
어?
제가 펜이 이거밖에 없어요.
아, 너 두 개가 있었는데 얘 하나 빌려준 거야?
네.
굉장히 효율적이네. 이거 샤프랑 빨간 펜 하나. 어, 이거 풀고 채점하고.
네. 지우개도 없어요.
아, 지우개도 없고. 저 여기 이 샤프 뒤에 있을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많이 썼네 이미.
저, 네.
다 돼요 여러분들 잘? 얘가 그러니까 이 확률이 십분의 n인 거지. 이거는 얘가 여사건의 확률이니까 이 사건이 일어나지 않은 확률이야. 그럼 얘가 일어날 확률은 얼마야? 그쵸, 이십분의 일이죠. 여기서 출발하는 거야. 이거를 내가 이거를 계산할 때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두 비로 계산하죠. 어. 이거 쓰는 이유는 내가 계산해야 되는 요 식, 이게 뭐냐면 T 요게 피비분의 피에이교이니까 이건 이미 주어져 있으니까 문제가 안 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문제가 안 되는데 이놈을 알아야 되잖아. 여기서 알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십분의 영이에요. 십분의 십일이에요. 이게 십분의 십일. 넘기면, 넘기면 십분의 이가 되네요. 십분의 이. 그래서 십분의 이 되니까 오분의 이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다음 유형 볼게요. 다음 유형. 다음 거. P회사 제품 이십 개 중에서 불량품은 세 개고 Q회사 제품 이십 개 중에서 불량품 네 개예요. 네, 사십 개 제품 중에서 임의로 뽑은 한 개 제품이 불량품일 때 P회사의 제품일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거든요. 자, 봅시다. P회사의 제품 중에서 이것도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볼게. 네, 불량품이 몇 개라고?
세 개,
응, 세 개. 당연히 뭐 자세하게 정리해 본다면 정상은 몇 개예요?
열일곱 개,
열일곱 개가 있겠죠? Q회사 제품 중에서 불량품 몇 개?
네 개,
네 개, 정상은 당연히 열여섯 개가 있겠죠. 이렇게. 아니? 네, 그래서 네, 여기다 이제 합을 적어보면 이십 개, 이십 개, 여기는 일곱 개, 몇 개? 서른세 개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예요. 그죠? 불량품 개수의 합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는데 여기서 질문이 뭐냐? 그 <clears throat> 사십 개 중에서 임의로 뽑은 한 개 제품이 불량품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불량품인 사건은 이미, 그러니까 내가 물건 하나를 뽑았을 때 불량, 걔가 불량품일 사건은 이미 일어난 거야. 그죠? 그럼 상식적으로 누구 중에 하나 뽑힌 거지?
일,
P랑 Q
이 중에 하나 뽑힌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중에 하나 뽑힌 거 아니에요? 이 중에 어느 하나가? 그러면 지금 현재 일어날 수 있는 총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일곱 개,
일곱 가지예요. 일곱 가지. 일곱 개 중에서 질문이 뭐야? 이때 어 이게 P회사의 제품일 확률이잖아요.
이 회사,
일곱 개 중에 P회사 제품이 몇 개야? 세 개지.
세 개,
이게 답이야. 그냥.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이걸 만약에 확률로 다 풀잖아? 우리가 배운 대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어, 불량품이 내가 물건 제품 하나 뽑았을 때, 뽑았을 때 불량품이 불량품이 이제 뽑히는 사건을 E라고 하고, 그다음에 P 회사의 회사의 제품이 뽑히는 사건을 P라고 하고, Q 회사의 제품이 뽑히는 사건, 사건을 Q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식으로 표현하면 이거야. 이걸 구하는 거야. E가 일어났을 때 그게 P 회사의 제품이 이걸 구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이걸 쓰면 피이분의 P 뭐야? 피큐이를 계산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피이는 얼마야? 피이 사십분의 얼마?
칠이죠, 여러분들. 일곱 개니까 불량품이 다 해서. 그 다음에 P교인은 사십분의 P교인은 P회사 제품이면서 불량품인 게 몇 개야?
세
세 개잖아요. 그죠? 자, 결론이 뭐야? 칠분의 삼이죠. 근데 어때?
네.
되게 복잡하죠? 효율적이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개념을 이해하고 그 개념만 이용해서 빨리빨리 푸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어? 어, 오케이. 그래서 밑에 거 한번 해보자. 음. 정신 못 차리겠지 지금.
저 풀었어요.
풀었어?
하지 않아요?
아, 왜 이렇게 됐어?
아니에요?
이 설명.
자, 일 학년 얘가 이거잖아요.
음.
그럼 여기서 여, 이게 학생이니까 남학생 한 명이
멈춰있는
근데 이제 이게 여학생이에요? 이게 남학생이에요?
음. 음.
아, 이거 아니구나. 그러네.
마플은
그래서.
음, 몰라 이거 진짜 아, 이게
표 잘못 봤어요.
자, 우리 빨리 곱셈 정리까지만 설명하고 어, 빠르게 잠깐 좀 쉬자. 어, 되게 힘, 힘들어하네 다들. 건우야, 한참 푹 쉬다 와갖고 왜 그래?
바로 왔어요.
어?
저 일어나자.
제까지 갔었어.
일어나자마자?
응.
나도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어.
음,
우리 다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어. 뭐 일찍 일어나서 뭐 운동하고 이러다 온 사람 없어. <laughs> 다, 다 바로 왔잖아, 일어나자마자. 그지? 그지? 난 심지어 밥도 못 먹었어.
음,
밥 먹었어, 안 먹었어?
뭐,
저거 봐, 저거 봐. 훨씬 나보다 여유 있게 왔네. 나는 어? 밥도 못 먹고 왔는데. 어? 자, 밥 먹어서 졸리구만, 안 좋아.
뭐, 뭐,
응. 저기 뭐야, 조만간 학교들 가지 않나 이제?
네.
다음 주에?
저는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남았어.
하나 남았어요? <laughs> 그러면 걱정 없고.
어, 다음 주요?
동우는 영국이 내가 알기로 십삼 일? 십사 일 그쯤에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동원은?
네. 근데 그거 믿어?
저요. 다음 주요.
다음 주에?
다음 주 말이요.
아니,
어째서? 삼, 사,
그런
서울 방 서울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혹시 그 폐렴 그것 때문에,
아, 그거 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그니까.
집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혹시 그것 때문에 어 좀
지금 수원도 위험 지역이.
근데 학원도 안 쉬는데 학교.
학원이?
도훈이는 삼 일 있어서 만날 사람이 없다고.
쌤, 지금 수원도 위험 지역인데.
수원도.
학교 오라고 하는데.
위험 지역.
아니, 그 위험 지역은 상대적으로 더 위험하다는 거지. 얼만큼 더 위험한지는. 그러니까 니네는
솔직히 학원도 쉬어야 돼.
맞아. 걸리면 죽는 건데, 약도
이해도 쉬어야 된다 진짜.
니네는
이해도 사람이 얼마나
없어서.
니네는 니네는 안 죽어.
많은데. 그니까.
<laughs> 어. 나는 죽을 수도 있어. <laughs> 어, 니네, 니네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죽을 수도 있는데 니네, 니네는 괜찮아. <laughs> 어, 니네 괜찮아. 니네 안 죽어. 니네는 살아남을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그, 그러니까 치사율이 얼마?
사 퍼센트.
삼에서 사 정도 된다고 뭐, 뭐 좀 바뀌더라고. 근데 이제 사 퍼센트인데 거의 그, 그 미안하지만 그 돌아가신 분들 보면은 대부분 나이가 좀 어, 많은 분들이 좀 그렇고, 그, 그 저, 니네 젊은이들은 안 괜찮아. <laughs> 어, 그 자가 면역으로 다 웬만하면 치유가 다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근데 이제 전염이 더 되는 건 안 되니까 혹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어, 이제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민호도 전염된대.
더 퍼지길 바라는 건 전혀 아니야. 근데 그렇지만 이제 <laughs> 혹시라도 이제 어, <laughs> 예방 차원에서 혹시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그,
<clears throat> 자, 방금 우리가 조건 확률 배웠잖아요, 그죠? 음. 근데 이제 여기서 바로 뭘로 연결된다? 다이렉트로? 어, 곱셈 연결이 된다.
곱셈 정리.
왜냐면 이 조건 확률을 계산하는 방법이 이거였잖아요, 그죠? 맞나요? 이건 이렇게 계산하고 요 놈은 B가 A는 피에이분의 뭐야? 음, 똑같이 피에이교비로 계산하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이거나 이거나 둘 다 뭐가 등장해? 내가 알고 싶은 요거 A와 B가 동시에, 그죠?
A 교비.
일어날 확률이 여기에 식에 등장하기 때문에 요걸로부터 우리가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얘는 일 번식은 위의 식은 양변에다 뭘 곱해서? P 얘가 주인공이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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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알아, 알아내면 되니까 피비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피에이교 B는 뭐야? 피비 곱하기
A,
피에이 bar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똑같이 이제 이 두 번째 식에서도 같은 유도가 가능하다. 뭘 곱해가지고?
P,
피에이를 곱해가지고 피에이 곱하기 B, 어, B bar A 이렇게 된다. 요 내용이 바로 뭐예요? 곱셈 정리. 곱셈 정리. 네. 간단하죠? 네. 근데 좀 이제 생소할 거야. 이거 뭐야 이게? 이거 처음 보는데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 할 수 있지만, 이건 처음 보지만 여러분들 실제로 곱셈 정리를 실컷 지금까지 쓰고 있었다.
했어요.
쓰고 있었다. 아니, 뭐 이게 저거하고는 달라요. 경우의 수에서 나오는 곱의 법칙하고는 좀 달라요. 그 법칙하고는 좀 다른데, 그러나 이제 쓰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중딩 때부터. 어, 왜 그런지는 어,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설명할 테니까 졸리면 조금 자고, 어, 엎드려서 어떻게 좀.
그 수학이잖아. 그 가우스키 중딩 때 그거 외웠거든. 아, 아, 썼어, 썼어.
음.
카페 나왔는데.